나오는데 어떡해. 자꾸 이럼 나 못해줘. 알았어, 알았어. 참아볼게. 더 해줘, 자기야. 오늘도 우리 집은 아이들 재워놓고 남편과 둘이서 오밤중에 조용히 남은 일을 처리하느라 고군분투하고 있다. 남편은 헬스장 관장으로 몸도 좋고 웬만한 마사지 기술과 스포츠 마사지는 두루 연마하고 있어 밤이면 이렇게 남편에게 육아로 지친 몸을 맡기고 있다. 너무 시원해서 여기가 천국인가 싶다. 남편 호식은 힘도 좋지만 어쩜 그렇게 뭉친 데를 잘 찾아 시원하게 꾹꾹 눌러주는지 이건 정말 미라 혼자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깝다. 남편이 아무리 기술이 좋다고 해도 집에 와서 힘들다고 나 몰라라 하며 마사지는커녕 얼굴도 못 보고 사는 집이 많다지만 호식은 근육에 비례해 애정도 넘치는 사랑꾼이라 낮에 애들 혼자 보느라 힘들었지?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한다. 미라는 애들 재워놓고는 신랑 오기 두세 시간 남는 시간은 밀린 설거지나 집안 청소, 빨래 개기 등 집안일을 싹 해놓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남편을 기다린다. 아니, 자기도 힘들 텐데 집안일은 내가 싹 해놨어. 와서 내가 한다니까 자기 힘들게. 그거보다 알잖아. 음, 알았어. 오늘은 한 시간만이다. 음, 고마워 자기. 오늘도 고생했어. 내가 피로 싹 날아가게 해줄게. 음, 너무 좋아 자기야. 애들 같이 봐주지도 못하니까 이렇게라도 봉사해야지. 자기야, 내가 주위 엄마들한테 얘기했는데 다들 자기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난리야. 응? 밖에 나가면 널리고 널린 게 마사지샵인데 나한테 받고 싶어해? 그리고 나는 다른 여자 안마해주기는 좀 민망해서 싫어. 시간도 없고. 다들 여기저기 마사지 다녀봐도 그게 그거지라는데 내가 우리 자기는 다르다고 막 자랑했더니 궁금해하더라고. 으이그, 뭘 그런 걸 자랑하고 다녀. 호식은 가볍게 아내의 머리에 알밤을 주는 시늉을 했다. 헤헤, 그래도 자기 안마는 나만 받기 너무 아깝다고. 미라는 귀엽게 웃는다. 이 조그만 몸으로 애를 둘이나 낳고 힘들다는 투정 없이 아이들도 혼자 돌보고 호식이 오기 전에 집안일까지 싹 해놓는 미라가 호식은 한없이 고맙다. 근데 나 시간도 안 돼. 헬스장 운영해야 돼서 애들 볼 시간도 없는데. 자기 헬스장에서 마사지 하는 분 계시잖아. 그분 하루 쉬는 날 자기가 예약제로 한 번씩 해주면 어떨까 해서. 혜민이 엄마는 벌써 갱년기로 온몸이 쑤시고 호르몬 불균형으로 기분도 왔다 갔다 하고 못 살겠다고 난리야. 늦둥이 낳고 키우느라 더 힘든가 봐.
자기 많이 챙겨준다던 그 언니? 음, 약 먹고 병원 다니고 좋다는 거 다 해봐도 안 되나 봐. 밤에 잠도 잘 못 자서 죽겠대. 그럼 우리 헬스장 와서 운동을 좀 하시라고 해봐. 헬스 끝나고 내가 몸 풀리게 간단하게 마사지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응, 그것도 괜찮겠다. 언니한테 얘기해볼게. 안녕하세요, 태양이 아버님. 아, 혜민이 어머님, 안녕하세요. 미라한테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네, 저 갱년기로 너무 고생이라 태양이 아버님 도움 좀 받으려고요. 하루 잠을 푹 좀 자고 싶은데 몇 번을 더웠다 추웠다 자다 깨다 하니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드네요. 오늘은 가볍게 저랑 기초적인 것 좀 배우시고 마무리는 안마하면서 근육들이 좀 이완돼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네, 태양이 아버님만 믿을게요. 여진씨, 운동 좀 해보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세도 딱 나오고. 호호, 여진씨요? 밖에 나오셨으니까 이제 누구 어머니보다는 여진씨로 불러드릴게요. 그럼 저는 태양이 아버님을 뭐라고 불러야 할지? 편하신 대로 부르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태양이 아빠도 괜찮고 관장님도 좋고. 에이, 그럼 저도 호식씨라고 부를게요. 괜찮죠? 하하, 여진씨가 원하신다면. 하하호호, 운동 시작 전부터 호식은 여진의 저 밑바닥으로 가라앉은 기분을 수면 위로 떠오르게 해주며 웃음을 주고 활기차게 만들어 주었다. 미라가 괜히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게 아닌가 보다. 이렇게 유쾌하고 멋있는 남편한테 사랑을 받으니 자신도 자신처럼 갱년기도 심하지 않게 잘 넘길 것 같다. 덤벨이나 운동기구를 사용할 때 무리가 가지 않게 호식이 뒤에서 받쳐주면서 천천히 알려주었다. 그때마다 살짝살짝 스치는 호식의 근육들은 여진의 마음을 두방망이질 치게 만들었다. 남편은 모르는 것 좀 물어보면 사사건건 무식하다고 무시하기 일쑤이니 남편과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눈 적이 언제이던가. 관심 가지고 자상하게 대해주는 남자가 있으니 기분이 절로 밝아진다. 나이 오십이 다 돼서 처음 해보는 마사지는 말도 못하게 좋았다. 입 밖으로 소리가 튀어나올까봐 여진은 참기 위해 안간힘을 쓰느라 혼났다. 여진씨, 오늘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이 더 뭉칠 거예요. 마사지로 좀 풀어드릴게요. 그렇게 진행되던 운동과 마사지는 어느새 여진과 호식 둘의 비밀을 만들 정도로 조금 더 오래 그리고 강도가 진하게 진행이 되었다.
태양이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혜민이 아버님. 안 그래도 감사 인사 한번 드려야 되는데 생각만 하고 있었네요. 네? 애엄마가 요즘 갱년기 증상이 얼마나 많이 좋아졌는지 몰라요. 예전에는 너무 힘들어서 중학교 애들도 지 엄마한테는 못 이겼는데 요즘에는 집에 평화가 찾아왔네요. 하루 이틀 날이 지날수록 여진은 생기를 더해갔다. 다시 아가씨 때로 돌아간 것처럼 활력이 넘치고 식구들에게도 상냥하다. 웬만해선 화내는 법이 없이 싱글벙글이니 운동이 좋긴 좋나 보다 생각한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여진의 남편이 미라에게 연신 고맙다고 한다. 자기야, 오늘 엘리베이터에서 혜민 아빠 만났는데 여진 언니가 갱년기 싹 고친 것 같다고 얼마나 고마워하던지. 응, 많이 좋아졌지. 규칙적으로 운동하니까 그런가 봐. 그래서 내가 다른 엄마들도 자기한테 가서 운동하고 마사지도 받으라고 했어. 안 그래도 여진 언니 보고는 다들 당신한테 운동 배워야겠다고 난리야. 자기 덕분에 더 바빠지겠네. 근데 바빠지면 자기 마사지 해줄 시간도 없을 텐데 어떡해. 나 대신 다른 엄마들 많이 해줘. 난 자기가 그동안 충분히 해줬으니까. 나도 틈틈이 운동하면서 컨디션 유지할게. 응? 그럼 다른 언니들도 내가 잘 케어할게. 여진은 다른 엄마들이 몰려오자 조금 짜증이 났다. 그동안 호식의 마사지는 자신의 차지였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안 받는 것보단 나으니. 그리고 호식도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더 챙기고 수시로 눈길을 주는 걸 느끼고는 마음이 놓인다. 매일 호식에게 받기만 했는데 오늘은 자기가 호식에게 마사지를 해주는 건 어떨까? 여진은 생각해 본다.